내 피부가 가장 아름다웠던 시절을 영원히 유지하는 방법은 무엇일까? 동서고금을 막론하고 끊임없이 제기되는 문제일 것입니다. 고대 이집트의 클레오파트라는 아름다운 피부를 위해 당나귀 우유로 목욕을 했고요. 중국의 여황제 측전무후는 익모초 분말을 얼굴에 발라서 젊음을 유지하고자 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노화에 맞서는 아름다움을 위한 인간의 열망은 가장 오래된 욕망 중에 하나일 것입니다. 그러한 니즈에 맞추어 현대 화장품 기술은 점점 발전해 왔습니다. 관련 기술의 발달은 인간의 오랜 욕망을 이루어내기 위해 다방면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최근에는 단순히 바르기만 하는 화장품을 넘어서서 그 제품을 좀 더 효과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디바이스들까지 앞다투어 출시되면서 홈 에스테틱 시장도 갈수록 성장하고 있는 추세입니다. 이제 사람들은 값비싼 피부관리 숍이나 피부과에 가는 대신에 다양한 제품을 통해 집에서 직접 피부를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이른바 비대면이 화두로 떠오르면서 홈 케어 제품을 비롯한 뷰티 디바이스에 대한 관심이 더욱 커지고 있는데요. 애터미 또한 이번에 홈 에스테틱 시장에 당당히 도전장을 냈습니다. 시중에는 정말 많은 홈 케어 제품과 뷰티 디바이스 제품이 있습니다. 하지만 왜 애터미인가? 애터미는 피부에 꼭 필요한 기능만을 쏙쏙 골라 담아 최고의 기술력으로 가장 질 높은 홈 에스테틱을 구현했습니다. 홈 에스테틱 시장의 판도를 바꿀 애터미의 새로운 라인업을 통해 이제 집에서 전문적으로 관리받은 효과를 누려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 피부의 건강과 아름다움을 오랫동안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줄 화장품 기술의 발전은 과연 어디까지 나아갈 수 있을까요? 그동안 차곡차곡 쌓아온 노하우와 독보적인 기술력으로 애터미와 한국콜마가 이뤄낸 성과는 다음과 같은데요. 천연물 안정화 농축 기술, 피부 친화 미립자 흡수 기술, 그리고 이번에 장영실상을 수상한 receptor, 리간드, 펩타이드 설계 기술까지. 이렇듯 애터미 화장품 기술은 가장 기본이 되는 효능 소재의 안정화 농축 기술을 바탕으로 피부에 보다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는 전달 기술의 지속적인 발전을 선두적으로 이뤄내고 있습니다. 피부의 시간을 멈출 수 있도록 최적의 기능을 발휘하는 애터미의 고효능 화장품 기술. 우리는 이러한 획기적인 기술들을 바탕으로 여기서 한 단계 더 나아가는 도전을 선택했는데요. 오늘 그 도전의 결실을 여러분들께 선보이겠습니다. 화장품 효능 소재들 중에는 효능은 우수하지만 화장품 제형 기술로 안정화하기 어려운 유효 성분들이 정말 많은데요. 이러한 성분들을 어떻게 하면 자극 없이 제형 내에 고함량 적용하여 피부에 업그레이드된 효능 효과를 부여할 수 있을지 고민하였습니다. 이에 현재 시장에서 가장 각광받고 있는 카테고리인 앰플을 통해서 실질적인 효능을 지닌 제품군으로 프로그램화하는 것을 기획하였는데요. 피부의 가장 근본적이고 근원적인 고민인 수분, 미백, 탄력, 안티에이징이라는 니즈를 설정하고 최적화된 고효능 성분을 배합하여 제형 내 고함량 적용 가능한 방향성을 고민했습니다.
그 결과 제형 내 안정화가 어려운 효능 성분만으로 구성된 액티브 앰플과 액티브 앰플과의 시너지 효과를 발휘하는 코어 앰플, 이 두 가지 형태의 믹스 앰플 형태의 제품을 개발했습니다. 그것이 바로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입니다. 각 기능별로 최적화된 고농축 유효 성분을 고함량 안정화하고 사용 직전 유효 성분을 배합하여 보다 신선하고 효과적으로 피부 개선 효과를 부여하는 획기적인 앰플인데요. 여러분의 피부에 특별한 변화를 안겨줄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사 주차의 앰플 프로그램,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에 적용된 기술을 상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아 보이는 피부가 아닌 진짜 좋은 피부를 위해 우리는 화장품 기술에 대한 연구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구현해낸 독보적인 기술에 대해 지금부터 자세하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기술은 정제수 대체 베이스 워터 기술입니다. 시너지 앰플에는 향상된 진공 저온수 대체 공법을 통해 식물의 유효 성분을 그대로 농축하여 효능을 유지한 고기능수를 적용했습니다. 두 번째 기술은 Advanced Hydration 앰플에 적용된 오일 microcapsulation 기술입니다. 투명 제형 내에 적용이 어려운 silky emollient를 soft microcapsulation tech를 이용해서 많은 함량을 안정화한 기술입니다. 일반적인 오일 캡슐은 오일 안정화를 위해 아가 또는 젤라틴과 같은 별도의 외벽을 구성하기 때문에 캡슐 외막에 이물감이 느껴져 앰플 제형에 적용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soft microcapsulation 기술은 오일 방울을 드랍 형태로 잡아주는 네트워크 기술을 통해 롤링 시 매끄러운 사용감을 선사하고 다량의 고기능성 오일을 안정화하여 피부 보습력 및 firming 효과를 극대화하였습니다. 세 번째 기술은 비타루미너스 앰플에 적용된 멀티비타민 최적화 기술입니다. 기존 비타민씨는 효능이 확실하지만 자극감 있는 유효성분으로 산화가 빠르고 안정성 확보가 어려워 대부분 수분 함량이 적고 끈적임이 심한 제형으로 개발되어지고 있습니다. 이를 개선하기 위해 순수 비타민씨의 효능은 유지하되 자극감과 사용감을 개선한 최적의 멀티비타민 조합비 연구를 오랜 기간 진행하였고, 멀티비타민의 조합비에 따른 효능 연구와 제형 기술 연구를 통해 효능, 안전성, 사용감까지 잡은 독보적인 특화 미백 앰플을 개발했습니다. 피부의 색소를 침착시키고 기미, 주근깨 등을 유발시키는 멜라닌은 피부 기재층의 melanocyte에서 멜라닌 색소를 형성하여 각질층으로 운반되는 메커니즘을 통해 생성됩니다. 단일 비타민씨 앰플의 경우 그 메커니즘 중 하나의 단계만 케어하지만 멀티비타민이 배합된 앰플의 경우 여러 단계 케어를 통해 다양한 미백 메커니즘에 작용하여 보다 체계적인 brightening 효과를 부여하며 피부 자극도 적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네 번째 기술은 이십사 케이 골드 infusion과 Miracle Rejuvenating 앰플에 적용된 난용성 성분 안정화 기술입니다. 레즈베라트롤은 우수한 항산화 성분이지만 다량의 폴리페놀을 함유하여 안정화가 어려운 성분입니다. 또한 수크랄페이트는 차세대 더마 성분으로 물이나 오일에 용해가 어려운 난용성 성분인데요. 해당 난용성 효능 성분들을 피이지를 사용하지 않고 capsulation 함으로써 액티브 앰플에 단독 배합하여 안정성과 효능을 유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피부를 효과적으로 케어할 수 있도록 펩타이드를 체계적인 메커니즘으로 설계한 식스 Boosting Peptide Complex 기술입니다. 펩타이드는 종류별로 피부에서 작용하는 메커니즘과 효능의 차이가 있어 효율적인 피부 개선 효과를 나타내도록 최적의 조합으로 콤플렉스를 구성하였습니다. 피부 firming 성분을 케어해주고 탄력이 필요한 피부에 특정 메시지를 전달하는 시그널 펩타이드, 피부 영양을 위해 필요한 단백질을 운반하는 캐리어 펩타이드, 피부에서 전하는 메시지를 통신하는 neurotransmitter 펩타이드를 적용했습니다. 시그널 펩타이드는 firming care 효과를, 캐리어 펩타이드는 리프팅과 영양 공급을, neurotransmitter 펩타이드는 피부결 케어에 작용하여 보다 체계적으로 피부에서 작용할 수 있도록 설계했습니다. 이러한 기술을 개발하는 과정은 그리 쉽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장애물을 넘고 또 넘어야 했습니다. 확실한 효과를 구현하기 위한 유효 성분 선정부터 쉽지 않았지만 기능성과 안전성을 모두 확보해야 한다는 사명감으로 개발에 임했습니다. 코어 앰플과 액티브 앰플로 구성된 프로그램 앰플이라서 각각의 앰플의 안정화와 두 앰플이 혼합된 상태의 안정성까지 모두 검토가 되어야 했고, 액티브 앰플 사 종과 코어 앰플 사 종, 총 팔 종의 앰플을 개발해야 했기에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한 시간은 더욱 길어졌습니다. 이러한 인고의 과정을 거쳐 드디어 세상에 없던 애터미만의 피부 솔루션 시너지 앰플이 탄생했습니다. 이 프로그램 앰플은 영, 일, 이, 삼, 총 사 단계로 진행됩니다. 수분 탄력 케어, 미백, 리프팅, 안티에이징까지 피부 고민별 네 가지 맞춤 솔루션으로 구성된 고농축, 고효능의 집중 케어 프로그램을 통해 사 주 만에 완성되는 기적을 경험해 보시기 바랍니다.
사람마다 가지고 있는 피부 고민은 모두 다릅니다. 하지만 피부에 대해 모두가 원하는 것은 한 가지, 아름다운 피부 아닐까요? 여기 모두가 원하는 피부를 위한 솔루션이 있습니다. 애터미 시너지 앰플, 그 면면을 살펴보겠습니다. Code number zero, Advanced Hydration은 수분 탄력 성분을 가득 담은 프레스티지 수분 앰플입니다.
베이비 엔엠에프와 플랜트 리포좀으로 구성된 코어 앰플과 말라카이트 추출물로 구성된 액티브 앰플을 혼합하면 탁월한 수분 탄력 효과를 지닌 푸른색 앰플이 완성됩니다. 코어 앰플을 구성하고 있는 베이비 엔엠에프 콤플렉스는 아기 피부 속에 존재하는 아미노산 조성비에 맞게 개발한 원료로 피부 보습 및 유연성 강화에 도움을 줍니다. 베이비 엔엠에프를 담지한 팔만 피피엠 오일 캡슐이 워터뱅크 시스템의 오일 캡슐 다량 안정화 기술로 적용됨으로써 워터젤의 청량한 수분감과 오일 캡슐로 인한 윤광 피부를 연출합니다. 또 리포좀 기술을 적용해 여덟 가지 식물 유래 원료를 피부에 빠르게 흡수 전달하여 피부 수분 보유력을 강화하는 플랜트 리포좀을 적용했습니다. 액티브 앰플을 구성하고 있는 말라카이트 추출물은 수분 공급과 보습 장벽을 형성하고 탄력 있는 피부를 연출하는데요. 구리 이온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 푸른색을 띠는 것이 특징입니다. 코드 넘버 원, 비타루미너스는 십삼 종의 멀티비타민을 함유한 프레스티지 brightening 앰플로 근본적인 dark spot care를 통해 광채 피부를 구현해줍니다. 코어 앰플은 열두 종의 비타민이 배합된 멀티비타민 컴플렉스와 앱솔루트 셀렉티브 기반의 brightening 코드로 구성되는데요. 앱솔루트 셀렉티브 brightening 코드를 셀렉티브 테크놀로지를 통해 피부 고민 부위에 빠르고 정확하게 targeting하여 효과를 극대화합니다. 비타민C를 포함한 멀티비타민 이십만 피피엠으로 이루어진 비타 브라이트 콤플렉스는 앞서 말씀드린 것과 같이 dark spot care의 효과를 업그레이드 하였습니다. 액티브 앰플은 노란색의 순수 비타민C 액티브 앰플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분리된 고함량의 순수 비타민C를 앰플 사용 직전에 터뜨려 더욱 신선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코드 넘버 투, 이십사 케이 골드 인퓨전은 팔 종의 펩타이드와 이십사 케이 real gold를 담은 프레스티지 리프팅 앰플입니다. 앱솔루트 셀렉티브 리프팅 코드, 화이트 루핀 펩타이드, 칠 종 boosting 펩타이드, 이십사 케이 골드 등 탁월한 리프팅 효과를 선사하는 유효 성분들이 함유된 코어 앰플과 강력한 에너지 부여 및 피부 케어에 도움을 주는 레스베라트롤이 함유된 액티브 앰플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워터뱅크 젤 시스템으로 효능 성분을 피부 속부터 촘촘하게 채워 탄력 있는 피부를 유지시켜줍니다. 코드 넘버 쓰리, 미라클 리주베네이팅은 고농축 고영양의 프레스티지 안티에이징 앰플입니다. 차세대 derma active 성분으로 피부 패턴 밀도를 높여 놀라운 항노화 효과를 선사하는데요. 코어 앰플에는 앱솔루트 셀렉티브 올마이티 코드와 육 종의 저분자 펩타이드, 락테이트가 함유되어 있습니다.
식스 Boosting 펩타이드 콤플렉스는 단백질 알림이, 신호 알림이, 통신 알림이 이렇게 세 단계의 펩타이드 메커니즘이 유기적으로 연결되어 피부 전반적인 탄력감을 개선합니다. Lactate는 수분 저장고 역할을 하는 엔엠에프 구성 물질로 피부 천연 보습인자와 유사해 mild하게 피부 장벽의 근본적인 회복을 돕습니다. 액티브 앰플을 구성하고 있는 연보라색의 수크랄페이트 액티브 앰플은 차세대 derma 성분으로 피부 진정, 영양 부여로 리프팅 care에 도움을 주는데요. 여기에 리포좀 기술을 적용하여 고함량의 수크랄페이트를 안정화시켰습니다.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을 통해 이제 집에서도 에스테틱에서 집중 관리받은 듯한 매끄럽고 부드러운 피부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에 없던 피부 솔루션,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으로 기적을 경험해보세요.
홈 beauty care 시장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것이 바로 beauty device입니다. Beauty device 시장 규모는 현재 약 오천억 원, 이천이십이 년까지 일조 육천억 원 규모로 성장할 것으로 예측되고 있습니다. 과거 소비자들이 피부과와 피부관리실에 비용을 투자했다면 이제는 beauty device가 그 자리를 대체하고 있는 것이죠. 이처럼 beauty device 시장이 급속도로 발전 중인 가운데 각 업계에서는 앞다퉈 다양한 beauty device를 선보이고 있는데요. 애터미에서도 최적의 기술이 탑재된 beauty device가 탄생했습니다. 애터미에서 처음으로 선보이는 beauty device EP 스킨 부스터는 사람의 손가락을 본딴 인체공학 설계를 통해 보다 쉽게 beauty device를 사용할 수 있도록 애터미 디자인랩에서 디자인했는데요. 한 번의 터치로도 많은 면적을 커버할 수 있어 효용성이 극대화됐습니다. 간편한 self home care를 통해 aesthetic에서만 느낄 수 있었던 효과를 누릴 수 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애터미 EP 스킨 부스터에 적용된 electroporation 기술을 전문가를 통해 구체적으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피부는 피부 장벽이라 불리는 각질을 포함하는 표피, 그 아래 피부 탄력과 윤기에 관여하는 진피, 그리고 그 아래 피하 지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기능성 화장품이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유효 성분들이 각질을 통과해서 작용 부위에 도달해야 하는데요. 하지만 강력한 장벽인 각질을 통과하기란 쉽지 않습니다. 이러한 한계를 극복하기 위해 지금까지 피부 흡수 촉진을 위한 여러 가지 비침습적 기술들이 개발이 되어 왔고, 대표적인 기술로 중주파를 이용한 초음파 영동법, 고전압을 인가하는 전기천공법, 그리고 갈바닉으로 잘 알려져 있는 이온 영동법이 있습니다. 초음파 영동법은 중주파를 이용합니다. 중주파는 일 킬로헤르츠부터 백 킬로헤르츠 사이의 주파수를 의미하며 저주파와 달리 피부에 통증을 유발하지 않습니다. 주파수에 따라 화장품 성분별로 피부 흡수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전기천공법의 경우는 피부에 순간적으로 고전압을 인가하면 각질 세포를 비롯한 피부 세포 간의 간격이 생겨 일시적 통로가 생기고 이때 화장품의 여러 성분들이 각질 아래로 전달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애터미 EP 스킨부스터에 적용된 electroporation은 어떨까요? 중주파와 고전압을 동시에 피부에 인가하여 피부세포의 통로를 형성시켜 화장품 성분들의 피부 흡수를 촉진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한 가지 주파수가 아니라 시간에 따라 여러 가지의 주파수를 가진 중주파가 출력되는데요. 기능성 화장품들이 보통 수십 가지의 성분을 포함하고 있고 최적의 흡수율을 보이는 주파수가 성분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멀티주파수 electroporation은 최선의 선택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단순히 피부 속에 화장품이 머무르고 있다고 해서 흡수율이 좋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기능성 화장품이 효과를 발휘하기 위해서는 유효 성분들이 작용 부위에 도달하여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두 가지 과정이 필수적인데요. 첫 번째, 십에서 이십 마이크로미터 정도 두께의 각질층을 투과하여야 하고, 두 번째, 투과한 성분들이 확산 흡수되어야 합니다. 이 두 가지 기준에서 멀티주파수 electroporation은 어떠한 결과를 보여주었을까요? 확인해 보시죠.
애터미 EP 스킨 부스터는 이렇게 뛰어난 electroporation 기능을 집에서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EP 스킨 부스터를 사용하면 손으로 화장품을 흡수시키는 것보다 더 많이, 더 깊게 흡수시킬 수 있는데요. 애터미 화장품은 흡수율이 좋기로 유명하죠. EP 스킨 부스터와 함께라면 그 효과는 극대화됩니다. 지금 보시는 것은 애터미 제품을 사용한 임상 결과인데요. 이렇게 화장품 흡수에 큰 도움을 주는 애터미 EP 스킨 부스터는 개개인별 피부에 맞게 조절 가능한 삼 단계 강도 조절이 가능하며 또 온열과 진동 기능도 제공되는데요. 온열 기능을 통해 화장품의 흡수를 돕고 진동 기능으로 피부에 탄력을 더합니다. 애터미 EP 스킨 부스터를 사용하실 때 꼭 시너지 앰플과 함께 사용하시길 바랍니다. 시너지 앰플과 EP 스킨 부스터의 시너지 케어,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수분 탄력 케어, 미백, 리프팅, 안티에이징까지 제품의 완성도를 높이기 위해 긴 시간 연구한 끝에 고 앰플과 액티브 앰플로 구성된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이 탄생했습니다.
Advanced Hydration, Vitaluminous, 이십사 케이 Gold Infusion, Miracle Rejuvenating 네 가지 맞춤 솔루션으로 놀랍고 특별한 피부를 구현할 수 있습니다.
멀티 주파수 electroporation이 적용된 애터미 EP 스킨 부스터를 사용해보세요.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을 만나는 순간 당신의 피부는 기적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사 주 후 여러분의 피부는 이전에 없던 놀라운 경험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제 집에서 편안하고 확실하게 에스테틱의 효과를 누려보십시오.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과 EP 스킨 부스터에 많은 성원 부탁드립니다.
누르는 순간 미라클 레볼루션. 오직 당신에게만 맞춰진 스킨 솔루션. 자연이 선사한 재료와 피부 과학의 만남. 잠들었던 피부의 리듬을 깨우고 더 환하게, 더 탄력있게, 더 매끄럽게. 사 주 후 새로운 당신을 만나세요.
애터미 시너지 앰플 프로그램.